자, 29번 문제죠. 예, 봅시다. 세 정수 ABC에 대해서 함수 fx가 일단 fx는 1로 시작하는, 양수로 시작하는 3차 함수. 그러니까 요런 모양이죠. 요런 모양, 아니면 요런 모양, 아니면 요런 모양. 이렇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1, f1, 0. 그러니까 마이너스 1, 0을 지나가고 1, 0을 지나가고 그거지? 그 다음에 요거 절대값 x가 1보다 작거나 같으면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고 플러스 1보다 작거나 같으면 fx가 얘는 뭐야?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 플러스 1. 요 그래프 그릴 수 있죠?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을 때, 그러니까 모양이 x축, y축 놓고요. 마이너스 1과 그리고 플러스 1 요 사이에서는 요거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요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로 출발하니까 위로 뾰족한 거죠? 꼭지점이 0,1, 0,1이 꼭지점이면서 위로 뾰족하면서 1 집어넣으면 0 나오고 마이너스 1 집어넣으면 0 나오고 요 그래프네요. 요거 정확히 말하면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요렇게 이렇게 그려지는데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요 그래프. 근데 fx가 얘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어. 크거나 같다는 거는 위에 있다는 얘기잖아요. 다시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돼요. Y는 fx, 이 그래프가 y는 마이너스 절대값 x 플러스 1 얘보다 위에 있다고. 알겠어요? 얘보다 위에 있다고. 단 크거나 같다니까 등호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포함해서 위에 있다고. 근데 3차 함수 보시면 마이너스 1,0을 지나가고 1,0을 지나가. 3차 함수도. 그러니까 3차 함수도 여기를 지나가고 여기를 지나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 범위에서는 얘가 3차 함수가 얘보다 위에 있다고. 그러려면 요 A, B, C가 어떻게 돼야 되냐, 요 질문이에요. 어떻게 돼야 돼? 모양이 이렇게 나오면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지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니까 이런 모양이 되게끔 조건을 만들어 봐라, 요 문제예요.
됐지? 다시 읽어봅시다. 다시 쓰고 갑시다. 자, fx가 뭐냐면 양수로 시작하는 3차 함수 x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인데 얘가 1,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 0을 지나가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가져요. 근데 3차 항계수가 1이니까 1 맞지? 그럼 x제곱이니까 뒤에 x 하나 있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수가 c야. 근데 마이너스 1 다시 1, 마이너스 1 요거 상수. 상수끼리 곱하면 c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근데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1이니까 이쪽에 뭐 있으면 돼? 마이너스 c가 있으면 되지 않나 이거지. 이렇게. 됐죠? 그러니까 요게 이거예요. 그래서 전개하면 요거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1하고 x 플러스 c하고만 곱하면 돼요. 전개 x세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cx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x 플러스 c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coughs> 됐어요? 그러면 계수비교법에 의하여 a는 마이너스 c가 되고요. 그 다음에 b는 아이고 상수네. B는 그냥 마이너스 1이야. C는 c고요. 예, 근데 문제가 뭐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의 최소값을 물어봤는데 a 대신에 마이너스 c 대입하고 b 대신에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얘는 뭐랑 같아? 요거 c제곱이죠. 요거 c제곱이지. 그러니까 2c제곱이야. B는 무조건 마이너스 1이고 제곱하니까 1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네. 2c제곱 플러스 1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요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ABC는 정수 라고까지 했고 이렇게 됐지? 네, 요 빨간색 그래프가 나오도록 다시 요 빨간색 그래프가 요 검정색 요거 세모 요거보다 포함해서 위쪽에 있도록 상황을 만들어 봐라가 되는 거야. 그럼 일단은 요 높이 있죠? 요 높이가 뭐야? Y절편이지? Y절편 뭐예요? C죠? 그러니까 일단은 Y절편 C는 Y절편 1보다 포함해서 위쪽에 있으면 돼. 등호가 들어가니까 넣어주는 게 맞죠? 네, 일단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고, 그 다음이 1보다 크거나 같으면 무조건 이 그래프 그려지나요? 빨간색 그래프가 무조건 위쪽에 있게 되나? 네, 그건 아니죠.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을 확대를 했다고 쳐봐. 이렇게 있고 x축이야. 이쪽에 마이너스 1이 있어. 요 마이너스 1은 요 세모, 요 직선도 지나가고, 그리고 빨간색 3차 함수 곡선도 지나가요. 근데 y절편이 저쪽 위에 있다고 치고요. 마이너스 1,0도 지나가. 이렇게. 근데 얘는 3차 함수이기 때문에 잘못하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렇지 않아? 네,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틀리는 게 되는 거지. 이해 갔어요? 네, 그래서 이런 조건이 안 나오도록, 그러니까 조건이라기보다 이런 그림이 안 나오도록 상황을 생각해봐라 이거야. 이런 조건이 뭔데? 이런 그림이 뭔데요? 이런 그림은 만약에 이런 그림이 나오면 이 3차 함수 입장에서 보면 이 그림이 나왔다는 거는 x equal 마이너스 1, 이 점 있죠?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요 검정색 기울기보다 어때? 작지? 그러면 안 된다고. 커야 된다고. 커야 된다고. 그래서 이 빨간색 그래프 이 부분을 확대를 하면 이 빨간색 그래프가 검정색 그래프를 포함해서 위쪽에 있으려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줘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려줘야 되지. 그러면 이 그래프의 접선의 기울기는 요 직선의 기울기보다 어때? 요 직선의 기울기는 1인 거 알겠지? 예, 요 직선. 다시 요 직선의 기울기가 1인데 요 기울기 1보다 요 접선의 기울기가 더 커야 된다 이거야. 됐어요? 예, 그래서 다시 표현. 여기에서 빨간색 곡선의 접선을 그리면 요 마이너스 1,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1보다 커야 되고, 거기다가 1,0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도 마이너스 1보다 더 가파라야 되니까 마이너스 1보다 작다라고 말해야 되지? 정리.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1보다 커야 되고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되고, 그 두 가지 조건을 추가시켜야 이 그래프가 나온다 이 얘기야. 됐어요? 이거 지우고 다시 해봅시다. 이거 안 지워지네? 뭐야 이거? 다시. 그러면 접선의 기울기 구해야 되니까 요게 fx였으니까 미분해야 되지? 자, 미분해서 어디다가 쓸까? 자, f'x 얘는 3x제곱 마이너스 2cx 마이너스 1. 요게 접선의 기울기인데요. x에다가 얼마 넣어? 네, 마이너스 1. 일단은 x에다가 마이너스 1을 넣어. 그러면 3 플러스 2c 마이너스 1인데 뭐 정리하면 2c 플러스 2죠? 얘가 마이너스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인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1보다는 커야 된다고. 알겠어요? 그래서 c는 얼마? 2분의 1보다 커야 된다고. 다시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c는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커야 된다고. 이렇게. 그 다음 두 번째, x equal 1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지? f'1은 여기에 1 대입, 그러면 3 마이너스 2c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1보다 작아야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정리하면 c는 2분의 3보다 커야 된다고. 그래서 요거 만족시키고 이거 만족시키고 이것도 만족시켜야 요 빨간색 그래프, 예, 빨간색 그래프, 검정색 그래프, 예, 상황이 이렇게 그려진다 이거야. 됐지? 예, 그래서 내려가서 1번, 2번 정리하면 일단 c는 마이너 다 큰 거네. 예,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보다 커야 되고 2분의 3보다 커야 되고, 근데 c는 정수니까 결국 c는 2 이상의 정수가 되는 거죠. 2 이상의 정수. 자, 문제 뭐였어? 최소값이었죠? 최소값이니까 c에다가 제일 작은 거 2 집어넣으면 되고 2의 제곱 4, 4 곱하기 2니까 8, 8 더하기 1이 돼서 답은 5번, 답은 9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